안녕하세요. 서학개미 이공이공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첫 번째 주 테슬라 뉴스입니다. 이월 삼일자로 테슬라 주가는 백팔십구 점 구팔 달러를 기록하며 지난주 팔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첫 번째로 테슬라는 사 분기 실적 보고서 및 사업 상태와 관련한 SEC 파일을 발행했습니다. 보고서에서 오토파일럿과 그 기능에 대한 법무부의 조사에 협력하고 있다고 확인했습니다. 재무 측면에서 테슬라는 올해 자본 지출을 칠십오억 달러 컨센서스 대비 육십억 달러에서 팔십억 달러로 예상합니다. 테슬라는 신제품을 확대하고 세계 대륙의 제조 시설을 확충하고 새로운 배터리 셀 기술의 개발 및 제조를 시범 운영하고 있으며 자본 지출 속도는 프로젝트 및 기타 요인의 전체적인 우선순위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에는 칠십억 달러에서 구십억 달러의 자본 지출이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테슬라는 지속적인 성장으로 인해 일반적으로 자체 자금을 조달할 수 있게 되었으며 향후에도 많은 자본 집약적 프로젝트에 계속 투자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추가적으로 테슬라는 이천이십이 년 비트코인 손실로 이억 사백만 달러, 일부 암호화폐를 현금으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육천사백만 달러가 들었음을 기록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수요일 회사 메모와 이 문제에 정통한 사람들을 인용하여 테슬라가 이월과 삼월에 상하이 공장의 생산 능력을 늘릴 계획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달 초 발표된 테슬라의 베스트셀러 모델의 가격 인하로 수요 증가를 충족시키기 위해 회사는 앞으로 두 달 동안 상하이 공장에서 주당 평균 이만 대를 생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사 분기 결과 컨퍼런스 콜에서 일론 머스크는 글로벌 가격 인하 이후 일월 주문량이 대략 두 배로 증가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이천이십삼 년 차량 납품이 외부 요인으로 인한 차질이 없다면 이백만 대에 이를 것이라고 했습니다. 테슬라의 일월 첫 이십구 일 동안 중국 내 일일 평균 소매 판매는 이만 오천육백팔십육 대로 전년 동기 대비 삼십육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테슬라는 작년 십이월에 오만 오천칠백구십육 대의 중국제 전기차를 인도했으며 상하이 공장은 십일월에 비해 생산량이 약 삼분의 일로 줄어들었습니다.
지난해 일월 테슬라는 상하이 공장 생산 전기차 육만 육천오백오십일 대를 판매한 것으로 금요일 중국 여객 자동차 협회가 발표한 자료에 나타났습니다. 매출은 십팔 점 삼팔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십 점 삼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번 생산 증가 소식은 회사가 이달 초 베스트 모델인 모델 Y와 모델 쓰리의 가격 인하를 발표한 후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지난 삼 개월 동안 중국에서 두 번째로 가격을 인하한 것입니다. 테슬라 주가는 파이퍼 샌들러가 모델 Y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음을 시사하는 데이터를 강조하면서 금요일에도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주식 분석가 알렉산더 포터가 수행한 분석에 따르면 최근의 가격 인하는 수요 증가로 흘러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는 대기 시간이 분명히 급증하는 것을 발견했다고 하며 미국 소비자들은 이제 장거리 모델 Y 인도에 사에서 십칠 주 정도 기다려야 한다고 합니다. 테슬라의 총 마진이 타격을 입은 것으로 예상되는 반면 포터는 여전히 포드와 제너럴 모터스와 같은 경쟁사들이 테슬라의 공격적인 가격 전략에 정면으로 맞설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포드는 이미 테슬라의 가격 결정 조치에 대응하여 머스탱 이브이 가격을 인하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기시간 데이터에 반영된 미국의 수요 징후는 중국산 차량의 다소 미온적인 판매 성장을 무색하게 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일론 머스크와 미국 정부 관리들의 만남 이후 재무부는 차량 분류 기준을 업데이트하여서 세액 공제의 기준을 변경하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모델 Y는 세액 공제 해당 크레딧에 적용이 됩니다. 테슬라의 주가는 금요일에 오 점 십일 퍼센트 상승하여 주요 자동차 회사들을 이끌었습니다. 제너럴 모터스는 소폭 상승했고 포드는 주가 실적 예상치를 놓치고 운영에 문제가 있다는 것으로 발표돼서 급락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배심원단은 금요일에 일론 머스크에게 이천십팔 년 자금 확보 트윗에 대한 집단 소송에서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 트윗에서 테슬라를 인수하여 상장 폐지하기 위한 자금 조달이 줄을 서 있다고 주장했었습니다. 머스크의 트윗 한 달 만에 결국 테슬라 주가는 하루 만에 삼십오 퍼센트가량 폭락했었습니다. 주주를 대리하는 변호사들은 머스크가 거래자금 조달이 얼마나 탄탄한지 과장해 테슬라의 주가를 부당하게 올렸다고 주장했습니다. 만약 그들이 승소했다면 법원은 머스크에게 수십억 달러의 손해배상을 명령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지난 일 년 동안 테슬라 주가는 크게 후퇴했음에도 불구하고 금요일 백팔십구 점 구팔 달러로 마감한 것은 주식 분할을 고려한 후 하루 만에 최고치였던 이천십팔 년 팔월 칠일보다 육백삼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테슬라 주가는 여기서 어디로 갈 것인지에 대해서 의견이 분분합니다. 한편 야외에서 테스트 중인 것으로 보이는 사이버 트럭의 사진과 동영상들이 트윗에 올려졌습니다. 이런 영상 중에는 모델 쓰리 하이랜드 프로젝트와 함께 같이 찍힌 사이버 트럭도 있었습니다. 아직은 베타 테스트 중인 것으로 여겨지고 있는 사이버 트럭은 사이드 미러 모습도 변형된 것들이 있었습니다. 영상에 찍힌 모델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는 사이드 미러는 제거할 수도 있고 아직도 개선을 위해 작은 수정을 많이 하고 있지만 양산 설계에 매우 가깝다고 언급했습니다. 테슬라의 다음 메가팩토리가 어디에 세워질지에 대한 루머가 요즘 한참 많은데요. 멕시코 대통령 대변인은 테슬라가 멕시코시티 신공항 근처에 조립 공장을 설립할 것을 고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외의 디테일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일론 머스크는 잠재적인 투자처로 텍사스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북부 누에보 레온주를 주시하고 있다고 로이터 통신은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는 메가팩토리 비디오를 업데이트했습니다. 육십팔 분에 한 개의 메가팩이 만들어진다고 밝히면서 연간 만 개의 생산 능력을 제시했었습니다. 테슬라 지지자들은 오토 비즈니스를 능가할 것으로 많은 기대를 하고 있지만 급성장하고 있는 테슬라 에너지 부분은 아직까지 테슬라 수익의 적은 부분을 차지한다는 이유로 월가 분석가들은 테슬라 평가에 넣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번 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